안녕하세요. 큰돌농장입니다. 큰돌농장에서 오늘은 감자 심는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. 3월 중순이 지나면 이제 중부지방에서는 감자를 심어야 되는데요. 이 감자를 심기 전에 이제 밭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. 그래서 밭을 제가 밭은 만들어 놨어요. 만들어 놨는데 아직 감자가 농협에서 아직 나오질 않았습니다. 날씨가 근래에 추워 가지고 이 동해를 입을까봐 아마 저희한테 안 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농협 아마 창고에 있는지 아직 가지러 오라고 연락이 아직 안 왔습니다. 그래서 감자를 지금 못 가지고 왔는데요. 저희가 이제 감자를 가져오면 바로 심을 건데, 이 심기 전에 감자를 어떻게 심고 밭을 어떻게 만들어야 알이 큰지 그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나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감자 알을 크고 굵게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감자 알이 굵어지려면 뿌리 발달과 개경 형성을 돕는 영양 공급이 잘 돼야 됩니다. 특히 칼륨, 인, 칼슘, 유기물이 중요한데요. 화학 비료로도 충당이 되지만 화학 비료가 아닌 천연적인 방법으로 칼륨, 인, 칼슘을 만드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칼륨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이 칼륨의 역할은 감자 전분 형성을 촉진하고 알을 단단히 하고 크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. 칼륨이 부족하면 감자가 작고 모양이 고르지가 않습니다. 또 저장성이 떨어지고 쉽게 무름병을 발생합니다. 그리고 또 질소가 과다하면 칼륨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질소를 너무 많이 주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천연 칼륨 만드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이 천연 칼륨은 나무재, 그러니까 목초액이나 숯가루를 물에 희석해서 뿌려주면 이 칼륨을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바나나 껍질 우리물을 쓰는데요. 바나나 껍질을 2, 3일 정도 물에 담갔다가 그 물을 사용해도 이 칼륨을 공급할 수 있고요. 또 해조류 추출물을 사용하면 미네랄과 칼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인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이 인은 감자의 뿌리와 개경 형성을 강화하는데요. 감자 싹이 잘 자라고 알이 많이 맺히도록 도움을 줍니다.
인산이 부족하면 감자 크기가 작고 수량이 줄어듭니다. 또 잎색이 녹색에서 자주색으로 이렇게 변색을 해요. 그 밑에 부분부터 그렇게 변색을 합니다. 그래서 인이 부족하면 아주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. 천연 인산 공급원은 어분입니다. 가루로 소량을 이제 뿌리에 뿌려주는데요. 이렇게 잎색이 녹색에서 자주빛으로 변한다든지 그럴 때 주변에다가 그 어분을 뿌려주면 그런 증상이 완화되고요. 또 이 계란 껍질을 삶아서 우린 물을 뿌려줘도 되고요. 또 이 발효된 쌀겨를 물에 희석해서 뿌려줘도 그 인이 부족한 현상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칼슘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. 이 칼슘은 감자 세포벽을 강화하고 또 크기를 증가합니다. 감자의 껍질을 단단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또 갈라지거나 무르는 것을 방지합니다. 칼슘이 부족하면 감자가 쉽게 썩거나 내부가 물러집니다. 그리고 새순이 뒤틀리거나 기형적으로 생기고요. 잎끝이 말리고 갈변이 생깁니다. 그리고 이 감자가 갈라지고 울퉁불퉁하게 그런 형태가 됩니다. 그럼 이 칼슘을 만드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칼슘은 달걀 껍질 가루를 말려서 가루로 만들어서 이게 뿌려줘도 됩니다. 그렇게 해도 되고요. 또 굴 껍질 가루를 뿌려주면 이거는 산성 토양을 중성화시키는 효과도 있고 또 칼슘 공급도 해줍니다. 또 마지막으로 우유를 희석해서 뿌려주면 되는데요. 우유를 물에 10배액으로 희석을 해서 잎에다가 뿌려주면 그런 현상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. 올해는 이 수미 감자를 심을 겁니다. 수미 감자를 심을 때 좀 크면 4등분을 내시고 내서 이거를 햇빛에 잘 말려야 됩니다. 말려야 여기가 그 잘린 단면이 큐어링이 되고 또 상처가 아물고 또 싹을 내야 돼요. 그래서 싹을 내서 심으려면 조금 따뜻한 곳에 햇빛이 잘 들고 따뜻한 곳에다 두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올해도 저는 이제 토종 감자를 심을 겁니다. 그래서 토종 감자는 큰 거보다는 적은 아주 조그만 걸 심어야 돼요. 큰 거를 제가 잘라서 심어 봤더니 얘네들이 그렇게 그 싹이 잘 나질 않고 많이 썩어서 죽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토종 감자는 알로 심는데, 심으면서 제가 올해는 이 비료를 천연적으로 만들어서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. 물론 이 화학 비료가 쉽고 또 편합니다. 편하지만 얘들만 써 놓으면 자꾸 땅이 산성화가 돼서 나중에는 또 웬만한 작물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천연적으로 만든 비료를 올해는 써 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큰돌 농장이고요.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